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세 번째 묵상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서 처형당하게 되시는 일은 예수님 자신에게도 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큰 시련이고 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미리 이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는 기도로 함께 깨어 있을 것을 요청하셨죠. 하지만 예수님은 기도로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렸지만 제자들은 그 기도의 자리조차 실패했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흘러서 예수님의 때가 이르렀습니다. 예수님을 잡아갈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제자가 가까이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차근차근 이루어질 일이었지만 만약 예수님께서 거부했다면 예수님의 잡히심과 죽으심으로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무기력해야 할 그 자리에서 가장 무기력하게 자신을 내어주기로 기도의 자리에서 작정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을 불러 세우셔서 보이고 싶지 않은 모습이지만 그 자리를 향해서 가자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큰 계획 앞에서 기도하는 것에도 실패했고 또 하나님의 큰 계획이 시작되는 자리에서도 모두가 도망갈 그런 제자들이었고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할 제자들이었지만 그들을 끝까지 데리고 가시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모든 것이 절망적인 것 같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완벽히 실패한 것 같고 그래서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모두가 빠져버린 것 같지만 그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아름답게 진행되고 있는 일이라는 것을 전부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말이 곧 우리 눈으로 보기에 좋고 또 다른 사람들도 칭찬할 만한 그런 모습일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불어 편하고 많은 것, 또 화려하고 큰 것을 의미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자리가 어떤 모양의 자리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가자 하시는 자리라면 내 뜻대로는 좀 안 되고 내 마음에는 좀 안 맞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아골 골짝 빈들이라도 주님과 함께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라 믿고 기꺼이 일어나 주님과 함께 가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어, 그 일을 겪을 때 내가 생각하기에는 좀 아니었지만 지나고 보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라고 했던 아, 그런 경험이 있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주님께서 부르시는 자리라면 기꺼이 어디든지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쁨으로 삼는 그런 교회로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